안녕하세요. EETA아카데미 문문수입니다. 와이델타 회로 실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조회로 쪽 입선을 마쳤으니까 주회로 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회로 쪽을 보니까 티비 원은 케이블이 들어가고 티비 투는 이제 이 점 오 스퀘어 선 해가지고 색깔선이 들어갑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것부터 먼저 해보자면은 U V W X Y Z 해가지고 흑, 적, 청색선은 두 가닥씩, 그리고 녹색선은 한 가닥 해서 총 일곱 가닥 들어갑니다. 푸시버튼 스위치 박스에 일 점 오 스퀘어가 여덟 가닥 들어가는 거를 한번 저번 과제 때 해봤잖아요. 그것도 엄청 뻑뻑하게 느껴졌을 텐데 이번 것도 마찬가지로 잘 넣으셔야지 매끄럽게 들어갈 겁니다. 자, 일단은 먼저 선을 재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색 선으로 먼저 길이를 여유롭게 재단해 주세요. 마찬가지로 해서 색깔선 다 제도, 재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색 선, 청색 선, 녹색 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똑같습니다. 자, 이 동그란 부분을 하나 앞으로 내밀고요. 나머지 선을 엇갈려서 맞춰주세요. 그래야지 이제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전기 테이프를 한 바퀴 감고 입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전기 테이프를 이렇게 얇게 감고 여기서 길게 쭉 뻗어서 한번 마킹 처리. 자, 이렇게 해서 뜯기 편하게끔 만들어 주신 다음에 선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쑥쑥쑥 넣으면은 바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꺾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인데, 아까 제가 새들 박을 때 설명 안 해드렸던 부분이 케이블 새들은 따로 있습니다. 케이블 새들 같은 경우는 일반 새들보다 좀 크기가 작은 새들인데 그 새들이 케이블 새들이고요. 이제 케이블 새들 이제 제가 맞게끔 지금 배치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케이블 새들이랑 일반 새들이 헷갈리지 마시고 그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작업장 가면 딱 압니다. 이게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이때까지 했던 작업들은 배관을 설치를 하고 거기다가 전선을 입선을 해서 사용을 했다면은 케이블은 배관을 설치하는 게 아니라 그 자체가 배관과 전선이 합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단면적이 이제 보시면은 이게 다 전선이거든요. 외장 안에 전선이 같이 합쳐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것만 그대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끝단에는 이쪽 끝단 부분은 그냥 커넥터가 없이 여기 제어함 부분에 커넥터를 다시면 되는데, 커넥터가 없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편집을 해가지고 도중에 케이블 커넥터 끼우는 영상까지 한번 포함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개요는 똑같습니다. 새들 자체가 탭단자로부터는 십 센티미터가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제어함으로부터는 십오 센티미터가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탭단자로부터 여기 오 센티미터가 되는 부분에서부터 전선이 이렇게 삐져나오게끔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전선을 커팅하고 하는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하자면은 이 끝단에서부터 팔 센티미터 정도 띄어지는 부분에서 이제 이 가위, 전지가위를 이용해서 커팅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제도에서 썼던 자와 분피를 통해서 팔 센티미터를 그어줍니다. 자, 팔 센티미터 그어주셨다면은, 자, 그 팔 센티미터 그으신 부분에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그었는데, 자, 이 부분을 가위로 힘을 살짝 주셔서 동그랗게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외피가 벗겨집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뽑습니다. 잘 뽑힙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비닐도 보이고 이제 속지도 보이는데, 이렇게 뭐 종이처럼 된 이 속지를 다 이렇게 자릅니다. 선을 이렇게 걷어내고 속지만 따로 빼서, 자, 이렇게 해서 속지를 다 잘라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를 끝단 처리를 전기 테이프로 한 세네 바퀴 정도 감아 주셔야 돼요. 자, 한 요쯤부터, 여기서부터 하지 마시고 좀 요쯤부터 여유롭게 감으셔서 끝단 부분을 속, 아까 자른 심이 안 보일 정도까지만 이렇게 똘똘똘 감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고정을 시키고 한번 위에 탭단자랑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 센티미터가 되는 지점을 표시를 하신 다음에 그 부분으로부터 선이 삐져나올 수 있게끔 대략적으로 남은 새들을 먼저 마저 박아주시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윗부분을 색깔을 보시게 되면은 원래 우리가 흑적 청 녹색깔이었잖아요. 근데 색깔을 자세하게 보시면은 흑, 적, 녹까지 있는데 청색이 없어요. 그러면은 소거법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흑색은 있고 청색, 아, 흑색이 있고 적색이 있고 청색은 없고 그리고 녹색은 있으니까 그 나머지 한 선을 이제 청색으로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소거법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흑색선, 자, 이렇게 벗기셨으면은 이제 각 단자를 색깔별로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때까지 썼던 선과 다르게 연선이기 때문에 이게 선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꼬아 주신 다음에 꽂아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흑색선 꼬으실 때 손으로 하기 힘드시면은 벤치 잡고 꼬으셔도 됩니다. 살짝만 꼬아주세요. 그 다음에 적색선, 그 다음에 청색선 자리에는 백색선, 자, 그리고 녹색선은 색깔 맞춰서 녹색. 케이블 커넥터가 지금 제가 없기 때문에 이 씨디 커넥터로 이제 대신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 케이블 들어가는 매끈한 면이 있어요. 그 면을 따라서 이렇게 고정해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살 이렇게 당겨, 당기신 다음에 이게 그 나사로 이렇게 조이면은, 나사선 따라서 조이면은 이게 케이블 쪽으로 조여지면서 고정이 되고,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또 풀게 되면은 이제 느슨해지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제 케이블 길이를 이제 맞춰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일 멀리 가는 쪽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여유롭게 한 요 정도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은 케이블 커넥터를 지나서부터 이제 피복이 나오면 되거든요, 얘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재단을 일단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길게 이렇게 똑같이 커팅을 좀 해줍니다. 자, 커넥터 빼고 작업을 한번 할게요, 이제.
똑같이 외장을 벗기신 다음에 외피를 벗기시고 그 다음에 아까 잘랐던 거 똑같이 잘라줍니다. 자르신 다음에는 끝단은 전기 테이프로 처리를 해주세요. 한번 꺼주세요. 뭐 이렇게 펜치 같은 걸로 선을 한번 꼬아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단자대에 넣으면은 선이 벌어질 걱정도 없이 쉽게 들어갑니다. 하신 다음에 색깔은 똑같이 알에스티이는 흑, 적, 백, 녹 색깔로 순서대로 한번 조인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위쪽 라인부터 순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운데 거 보니까 푸시버튼 스위치 박스 이제 단자대가 이제 보이는데요. 제가 제어함 강의할 때 조금 실수를 한 게 이제 L 스위치 박스, 그러니까 램프 스위치 박스 쪽이 이제 맨 왼쪽에 배관이 될 거라고 제가 잘못 봐가지고 왼쪽에다 적고 이제 마킹을 할 때, 그 다음에 가운데 쪽이 이제 이쪽 배관이 제가 스위치 박스, 가운데 쪽이 이제 푸시버튼 스위치 박스 쪽으로는 제가 잘못 봐가지고 이제 마킹을 잘못했는데, 오히려 뭐 이렇게 실수하는 경험이 나쁜 경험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 마킹이 바뀌면 안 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해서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하자면은 가운데 거가 이제 L 스위치 박스인데, 램프 스위치 박스인데, 램프 단자가 여기 끝에서부터 세 개가 있잖아요. 그럼 이쪽 배선 이쪽으로 가고, 이쪽 배선이 가운데로 가면은 작업하기가 불편하겠죠. 아무래도 선 길이도 조금 더 길게 가야겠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도면을 보시고 배관에 따라서 이제 마킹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뭐 마킹을 잘못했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회로대 자꾸 이제 아 잘못했구나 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실수하셨다면은 그냥 단자에 맞게끔만 해주세요. 요거 교차로 뭐 했다고 해가지고 크게 감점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거의 기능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동작만 되면은 대부분 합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이제 내가 실수한 걸 발견했다 하시면은 그냥 그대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넘어가시고 결선할 때만 똑바로 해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내가 이미 이 제어함 만들 때 내가 단자대를 요쪽을 램프로 보고 요쪽을 스위치로 보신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단자대 제어함이 돌아가려면 이제 단자대에 맞게끔 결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까지 이제 와가지고 자 지금 상태에서 눈치를 채셨다면은 그냥 다시 제어함을 다시 만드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그냥 선이 좀 꼬이더라도 연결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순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배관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가운데 배관은 램프 스위치 박스죠. 자, 램프 스위치 박스 쪽에는 이제 세 가닥이 나왔습니다. 자, 램프 일, 이가 플러스 각각 한 선씩 같고요. 자, 마이너스 공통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피복부터 까볼게요. 자, 피복을 벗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관을 따라서 와서 이쪽이 이제 램프가 가운데 배관이죠. 자, 피복을 다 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조 회로니까 이쪽 제어함 단자부터 먼저 연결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공통 단자가 하나 있었죠. 그러면은 그걸 스위치 박스 내에서 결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램프 공통 단자는 램프 스위치 박스에서 공통 단자는 마이너스 공통이 있었습니다. 자, 공통 단자까지 예쁘게 묶으셨다면은 이제 벨 테스터를 통해서 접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엘원 플러스부터 볼게요. 요 선이네요. 엘원 플러스 단자 쪽에다가 연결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엘투 플러스, 자, 엘투 플러스도 단자에 맞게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선은 마이너스 공통단자니까 마이너스 쪽에다가 아무 곳에다가 꽂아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램프 스위치 박스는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푸시버튼 스위치 박스 보겠습니다. 자, 배관 따라서 화분이 이쪽이죠. 근데 제가 마킹을 잘못했기 때문에 가운데에 되어 있습니다. 자, 상관없습니다. 자, 그대로 쇄선 가닥을 먼저 피복을 벗긴 다음에, 자, 양쪽 피복을 벗긴 다음에, 그 다음에 보조 회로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어함 단자잭부터 먼저 결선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스위치 박스 쪽 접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어함 쪽 접속이 끝났으니 자, 피부 다 벗겼고요. 제어함 쪽 단자대 접속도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공통단자를 묶어볼까요? 자, 공통단자 보니까 피비 투 마이너스와 피비 원 플러스가 이제 공통단자입니다. 자, 공통선까지 잡아봤고요. 이제 벨테스트를 통해 가지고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피비 원의 마이너스, 피비 원 마이너스부터 연결해 볼게요. 자, 피비 원 마이너스 됐고요. 자, 그 다음에는 공통단자입니다. 자, 공통단자. 자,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피비 투 플러스 단자겠죠. 밑에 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쪽은 왼쪽부터 한번 해볼게요. 주회로 쪽 부분. 자, 마찬가지로 U V W X Y Z는 색깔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흑적청로 흑적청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자, 주회로 부분 탭단자 쪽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제어함 쪽 연결하겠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 쓰리와 스위치 쪽 스위치 박스 이제 결선이 단자대가 총 네 개 선이 가서 S 플러스 마이너스 엘 쓰리 플러스 마이너스가 같습니다. 자, 그럼 보조회로니까 마찬가지로 이쪽 단자대 쪽 부분 제어함 단자대 먼저 결선한 다음에 스위치 박스를 벨 테스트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박스는 공통 단자가 없기 때문에 바로 벨 테스트를 찍겠습니다. 그러면 맨 왼쪽에 있는 S 마이너스부터 S 마이너스, 그 다음에 S 플러스, 그 다음에 엘 쓰리 플러스, 자, 그 다음에 엘 쓰리 마이너스, 그 다음에 마지막 선은 엘 쓰리 플러스. 결설 다 해보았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도통 테스트를 하고 뚜껑을 닫으시면 됩니다. 자, 도통 테스트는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고 바로 스위치박스 뚜껑을 닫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위치 박스 다, 자, 이제 스위치 박스를 다 닫아 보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탭단자 원쪽에 일 차층만 전원선 뽑아주시면 이제 끝납니다. 자, 자, 보시게 되면은, 예, 회로도로 보니까 R상이랑 T상의 전원이 공급됐기 때문에 흑색선이랑 백색선 쪽에다가 각각 검정색 선이랑 청색선을 뽑아서 하면은 마무리입니다. 자, 자, 하고요. 이제 케이블 커넥터는 이제 다른 모양인데요. 요렇게 생긴 모양입니다. 자, 이거를 제가 케이블을 다른 걸 갖고 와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자, 이거를 케이블 커넥터는 요렇게 생겼는데요. 자, 다른 케이블 갖고 와서 설명해 드리자면은, 여기 부분, 이 평평한 부분이 제어하며 거치는 부분이고요. 여기 동그란 부분이 케이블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동그란 부분으로 해가지고 먼저 이렇게 넣습니다. 자, 안 들어갈 때는 이렇게 풀어가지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잘 들어갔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나사선을 따라서 쭉 조여주면은 케이블이 잠깁니다. 고정이 됩니다. 안 빠져요. 그러면은 동그란 부분을 먼저 넣어주신 다음에 거치 부분을 고려해서 쪼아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케이블 여기 거친 부분으로부터 외피를 쫙 날려주시면 됩니다. 쫙 날려주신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선을 재단해 가지고 바로 이제 다이렉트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가위를 꺼내서 자, 외피 날려주고요. 비닐도 날려주고, 그 다음에 끝단 처리로 절연 테이프를 감아주세요. 살짝 테이프 감기가 힘들다 싶으면은 커넥터를 풀어가지고 위로 올리신 다음에 하면 되겠죠.
다시 커넥터를 내리셔서 원래 있던 지점까지 맞춰서 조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선을 길이를 따라서 자르신 다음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다 하셨다면은 커넥터를 한 번 더 위치를 조정해 주면은, 자, 이제 케이블 쪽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제가 전원 테스트 기구로 갖고 왔는데요. 저는 지금 물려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배선율 차단기를 올린 다음에 이제 다시 동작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다 동작 원리는 설명해 드렸으니까 간단하게 이제 참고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배선율 차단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오씨알에 불이 들어왔고 트립이 아무것도 되지 않는 거 보니까 정상적으로 회로가 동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회로 들어보고 동작 해석을 해보자 하니 PC 버튼 일을 누르게 되면은 엠씨 원이 동작을 하고 상태 표시등이 엘 원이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유지가 되면서 타이머 시간 동안만 엠씨 원이 계속 돕니다. 자, 엠씨 원이 여자가 됐습니다. 자기 유지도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엘 원 상태 표시등 들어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타이머가 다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저번에 보여드렸다시피 엠씨 원은 소자가 되고 엠씨 투가 여자가 됩니다. 자, 그러면서 엠씨 투의 상태 표시등인 엘 투도 같이 여자가 될, 같이 여자가 아닌 점등이겠죠. 점등이 될 겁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타이머가 떨어지면서 엠씨 투가 붙고 상태 표시등 엘 투가 점등이 됐습니다. 엠씨 원은 소자가 됐고요. 엠씨 원의 상태 표시등이 마찬가지로 엘 원도 소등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다시 엠씨 원을 좀 더 돌렸다가 다시 엠씨 투 넘어가고 싶다 하시면은 스위치를 로터리 스위치 돌려주셔서 강제적으로 이제 Y 기동을 한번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속도가 어느 정도 붙었다 하면은 다시 바꿈으로써 다시 델타 쪽으로 넘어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트립 시험 한번 해볼게요. 자, 트립 시험 하니까 이제 트립 표시등인 엘 쓰리가 점등이 됐고요. 스위치를 아무거나 눌러도 동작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복구를 했고요. 다시 동작, 아, 정지 시험을 빼먹었네요. 자, 동작을 시켜놓고, 자, 이 상태에서 정지 스위치를 한번 누르게 되면은 아무것도 동작 안 하고 아무것도 점등이 안 된 상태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작 테스트 다 해보았습니다. 자, 차단기를 내리시고요. 전원기구를 뽑으신 다음에 안전하게 테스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